안녕하세요. 건강라디오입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주제를 통해 여러분께 건강 상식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혹시 요즘 무릎이 아프신가요? 계단을 오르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통증이 느껴지나요? 나이가 들면서 무릎 통증이 시작되면 일상생활까지 불편해지죠. 오늘은 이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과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과일, 바로 체리입니다. 과연 체리가 어떻게 무릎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많은 분들이 체리를 그저 달콤하고 맛있는 과일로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체리 속에는 놀라운 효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체리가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이유 무엇일까요? 그 답은 바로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체리의 붉은색을 만들어내는 이 성분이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염증성 질환으로 인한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무릎 통증과 같은 만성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체리는 비타민 C와 비타민 E 같은 항산화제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는 체내에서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관절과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비타민 C가 부족하면 연골이 약해지고 관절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리를 섭취하면 비타민 C가 콜라겐 생성을 도와 무릎 관절을 보다 튼튼하게 유지해주는 거죠. 또한 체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E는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E는 관절 주변의 세포를 보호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활성산소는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요. 비타민 E가 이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노화와 손상을 늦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시 말해 무릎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성분들이 체리 속에 가득 들어있는 셈이죠. 체리 한 줌이 마치 자연이 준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 체리를 그냥 지나치기 어려우시겠죠? 체리의 효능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는 것, 과학 연구를 통해서도 입증되었습니다. 미국 오리건 건강과학대학교에서 진행된 한 연구를 소개해드릴게요. 관절염 환자들이 매일 체리 주스를 마셨더니 염증 수치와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체리 주스가 운동 후 염증을 줄여주고 근육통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거나 무릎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체리가 좋다고 하죠. 무릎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운동 후에 단백질 음료 대신 체리 주스를 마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죠. 게다가 체리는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체리를 먹은 통풍 환자들이 급성 발작의 빈도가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체리가 요산 수치를 낮추고 관절의 염증 반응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체리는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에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염식품으로 무릎 통증뿐 아니라 여러 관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리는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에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염식품으로 무릎 통증뿐 아니라 여러 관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체리의 힘을 한번 믿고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이 체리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우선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신선한 체리를 그대로 드시는 겁니다. 체리는 생으로 드셔도 맛있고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죠. 신선한 체리를 그냥 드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건강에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체리 주스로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시중에 파는 체리 주스 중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100% 순수 체리 주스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체리 주스는 특히 통증이 심한 날 간편하게 섭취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직접 체리 주스를 만들어 드신다면 물을 조금 섞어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으로는 냉동 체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냉동 체리는 체리의 영양소가 신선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언제든지 섭취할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냉동 체리를 시원하게 스무디에 넣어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요거트와 함께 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체리 보충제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보충제를 드실 때는 천연 체리 성분이 함유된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충제를 통해서도 체리의 유익한 성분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체리를 먹는 것이 영양면에서는 가장 좋다는 점 잊지 마세요. 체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과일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체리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체리 주스를 드실 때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처음 섭취하는 분들은 혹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천천히 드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과일 알레르기는 흔하지 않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통증 때문에 일상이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자연이 준 선물, 체리를 가까이 해보세요. 체리는 하루 한 줌, 그 작은 양으로도 관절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보호하는 성분들이 이 작은 과일에 가득하니까요. 물론 음식만으로 완벽하게 통증을 해결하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체리를 섭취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함께 지킨다면 무릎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무릎을 위해 체리와 함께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라디오는 건강에 관한 유익한 정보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체리 한 줌으로 무릎 통증을 관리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라디오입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주제를 통해 여러분께 건강 상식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혹시 요즘 무릎이 아프신가요? 계단을 오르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통증이 느껴지나요? 나이가 들면서 무릎 통증이 시작되면 일상생활까지 불편해지죠. 오늘은 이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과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과일, 바로 체리입니다. 과연 체리가 어떻게 무릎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많은 분들이 체리를 그저 달콤하고 맛있는 과일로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체리 속에는 놀라운 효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체리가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이유 무엇일까요?
그 답은 바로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체리의 붉은색을 만들어내는 이 성분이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염증성 질환으로 인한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무릎 통증과 같은 만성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체리는 비타민 C와 비타민 E 같은 항산화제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는 체내에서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관절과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비타민 C가 부족하면 연골이 약해지고 관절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리를 섭취하면 비타민 C가 콜라겐 생성을 도와 무릎 관절을 보다 튼튼하게 유지해주는 거죠. 또한 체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E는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E는 관절 주변의 세포를 보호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활성산소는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요. 비타민 E가 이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노화와 손상을 늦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시 말해 무릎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성분들이 체리 속에 가득 들어있는 셈이죠. 체리 한 줌이 마치 자연이 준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 체리를 그냥 지나치기 어려우시겠죠? 체리의 효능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는 것, 과학 연구를 통해서도 입증되었습니다. 미국 오리건 건강과학대학교에서 진행된 한 연구를 소개해드릴게요. 관절염 환자들이 매일 체리 주스를 마셨더니 염증 수치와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체리 주스가 운동 후 염증을 줄여주고 근육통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거나 무릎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체리가 좋다고 하죠. 무릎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운동 후에 단백질 음료 대신 체리 주스를 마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죠. 게다가 체리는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체리를 먹은 통풍 환자들이 급성 발작의 빈도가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체리가 요산 수치를 낮추고 관절의 염증 반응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체리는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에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염식품으로 무릎 통증뿐 아니라 여러 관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리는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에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염식품으로 무릎 통증뿐 아니라 여러 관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체리의 힘을 한번 믿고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이 체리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우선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신선한 체리를 그대로 드시는 겁니다. 체리는 생으로 드셔도 맛있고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죠. 신선한 체리를 그냥 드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건강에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체리 주스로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시중에 파는 체리 주스 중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100% 순수 체리 주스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체리 주스는 특히 통증이 심한 날 간편하게 섭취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직접 체리 주스를 만들어 드신다면 물을 조금 섞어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으로는 냉동 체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냉동 체리는 체리의 영양소가 신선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언제든지 섭취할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냉동 체리를 시원하게 스무디에 넣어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요거트와 함께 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체리 보충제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보충제를 드실 때는 천연 체리 성분이 함유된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충제를 통해서도 체리의 유익한 성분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체리를 먹는 것이 영양면에서는 가장 좋다는 점 잊지 마세요. 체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과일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체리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체리 주스를 드실 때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처음 섭취하는 분들은 혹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천천히 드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과일 알레르기는 흔하지 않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통증 때문에 일상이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자연이 준 선물, 체리를 가까이 해보세요. 체리는 하루 한 줌, 그 작은 양으로도 관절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보호하는 성분들이 이 작은 과일에 가득하니까요. 물론 음식만으로 완벽하게 통증을 해결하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체리를 섭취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함께 지킨다면 무릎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무릎을 위해 체리와 함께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라디오는 건강에 관한 유익한 정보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체리 한 줌으로 무릎 통증을 관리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라디오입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주제를 통해 여러분께 건강 상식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혹시 요즘 무릎이 아프신가요? 계단을 오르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통증이 느껴지나요? 나이가 들면서 무릎 통증이 시작되면 일상생활까지 불편해지죠. 오늘은 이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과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과일, 바로 체리입니다. 과연 체리가 어떻게 무릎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많은 분들이 체리를 그저 달콤하고 맛있는 과일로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체리 속에는 놀라운 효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체리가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이유 무엇일까요? 그 답은 바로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체리의 붉은색을 만들어내는 이 성분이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염증성 질환으로 인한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무릎 통증과 같은 만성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체리는 비타민 C와 비타민 E 같은 항산화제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는 체내에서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관절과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비타민 C가 부족하면 연골이 약해지고 관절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리를 섭취하면 비타민 C가 콜라겐 생성을 도와 무릎 관절을 보다 튼튼하게 유지해주는 거죠. 또한 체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E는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E는 관절 주변의 세포를 보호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활성산소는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요. 비타민 E가 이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노화와 손상을 늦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시 말해 무릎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성분들이 체리 속에 가득 들어있는 셈이죠. 체리 한 줌이 마치 자연이 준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 체리를 그냥 지나치기 어려우시겠죠? 체리의 효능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는 것, 과학 연구를 통해서도 입증되었습니다. 미국 오리건 건강과학대학교에서 진행된 한 연구를 소개해드릴게요. 관절염 환자들이 매일 체리 주스를 마셨더니 염증 수치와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체리 주스가 운동 후 염증을 줄여주고 근육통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거나 무릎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체리가 좋다고 하죠. 무릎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운동 후에 단백질 음료 대신 체리 주스를 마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죠. 게다가 체리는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체리를 먹은 통풍 환자들이 급성 발작의 빈도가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체리가 요산 수치를 낮추고 관절의 염증 반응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체리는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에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염식품으로 무릎 통증뿐 아니라 여러 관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리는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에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염식품으로 무릎 통증뿐 아니라 여러 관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체리의 힘을 한번 믿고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이 체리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우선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신선한 체리를 그대로 드시는 겁니다. 체리는 생으로 드셔도 맛있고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죠. 신선한 체리를 그냥 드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건강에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체리 주스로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시중에 파는 체리 주스 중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100% 순수 체리 주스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체리 주스는 특히 통증이 심한 날 간편하게 섭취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직접 체리 주스를 만들어 드신다면 물을 조금 섞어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으로는 냉동 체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냉동 체리는 체리의 영양소가 신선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언제든지 섭취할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냉동 체리를 시원하게 스무디에 넣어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요거트와 함께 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체리 보충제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보충제를 드실 때는 천연 체리 성분이 함유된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충제를 통해서도 체리의 유익한 성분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체리를 먹는 것이 영양면에서는 가장 좋다는 점 잊지 마세요. 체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과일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체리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체리 주스를 드실 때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처음 섭취하는 분들은 혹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천천히 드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과일 알레르기는 흔하지 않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통증 때문에 일상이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자연이 준 선물, 체리를 가까이 해보세요. 체리는 하루 한 줌, 그 작은 양으로도 관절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보호하는 성분들이 이 작은 과일에 가득하니까요. 물론 음식만으로 완벽하게 통증을 해결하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체리를 섭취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함께 지킨다면 무릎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무릎을 위해 체리와 함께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라디오는 건강에 관한 유익한 정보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체리 한 줌으로 무릎 통증을 관리해보세요. 감사합니다.